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가 라이브 특가로 그것도 그냥 일반 화장품이 아니라 바로 비건.
네. 그 비건 협회에서도 가장 깐깐하기로 소문난 프랑스 이브 비건 인증을 받은 스위틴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일단 저희 오늘 구성이 굉장히 풍성하게 갖고 왔어요.
네. 진짜 가득가득 우리 고객님들께 좋은 화장품, 진짜 가격 대비 퀄리티가 너무나 높은 화장품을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딱 준비를 해왔기 때문에 진짜 많이 가져왔거든요.
맞습니다. 일단은 스위틴은요, 해외에서 먼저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시고 해외 드럭스토어에 입점이 되어 있는 바로 그 상품입니다.
아니, 국내 브랜드인데 오히려 역수출로 지금 한국에서 핫해지고 있는 거예요.
맞습니다.
우와.
일단 패키지도 너무 예쁘죠? 저희가 초반에 이브 비건 인증을 받았다고 했잖아요.
그쵸?
그래서 패키지도 남다른 게 바로 스위틴입니다.
맞습니다. 저희는 진짜 깐깐하기로 유명한 프랑스 이브 비건에서 인증을 받았고요.
네.
동물성 성분을 배제했습니다. 동물 실험 당연히 안 하죠.
네.
인공 향료 또한 안 넣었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민감한 피부도 안심하시고 누구나 사용하실 수 있는 화장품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네. 그리고 비건 화장품 중에서도요, 그 비건 인증을 어디서 받았는지를 진짜 꼼꼼하게 보셔야 돼요.
맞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 협회에서 열심히 일하시는 건 당연히 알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깐깐한 게 이브 비건.
이브 비건.
프랑스 이브 비건이거든요.
맞아.
어느 정도로 깐깐하냐면요, 공정 단계부터 시작해서 제품 패키지까지 같이 봐요. 그리고 유일하게 공장 심사까지 들어갑니다.
우와.
그게 바로 이브 비건이에요. 그래서 비건 협회 중에서도 가장 보수적이고 통과하기 어려운 게 이브 비건이거든요.
네.
그래서 비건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비건 화장품 솔깃. 그런데 이브 비건, 와! 이거는 무조건 믿고 구입하시는 게 바로 이브 비건인데 그 인증을 채택한 게 바로 우리 스위틴입니다.
맞습니다. 자연 친화 브랜드 스위틴을 보고 계시는데요. 진짜 자랑하고 싶은 게 저희는 HYA라인이든 CICA라인이든 할 거 없이 메인 성분이 타트체리가 들어가요.
네. 맞아요. 저희가 일단은 하나하나 보여드릴 텐데 한번 이렇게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저희가 핑크색 같은 경우는요, HYA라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연두색 쪽이 CICA라인인데요.
네.
기본적으로 저희가 타트체리가 들어가 있어요.
네.
사실 타트체리는 먹는 걸로도 많이 유명하잖아요.
그쵸. 우리 고객님들도 타트체리는 지금까지 즙이나 가루로만 많이 접해보셨을 거예요. 그 타트체리가 화장품에 쏙 들어갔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아니, 타트체리 하면 일반 체리보다 이제 신맛이 강하잖아요.
네.
그리고 그만큼 이제 멜라토닌이나 안토시아닌이나 요즘에 정말 많이들 사용하시는 뭐 비타민 아니면 항산화 그런 성분이 들어가 있는, 식품으로 유명한 바로 그 타트체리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 타트체리가 이제 피부하고도 굉장히 밀접하거든요.
와. 식품으로. 맞습니다. 타트체리가 노화 방지, 피부 탄력, 항염과 염증 완화 등의 도움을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런 타트체리에 저희는 메인 성분으로 HYA라인이든 CICA라인이든 할 거 없이 가득가득 들어갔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가득가득 들어가 있고 세라마이드도 동일하게 들어가 있는데요. 우리 피부에 정말 유수분 밸런스가 무엇보다도 여름철에 가장 중요한데, 그 유수분 밸런스를 잡아주는 정말 핵심인 세라마이드도 들어가 있습니다.
정말 중요하죠. 네.
자, 그러면 HYA라인과 CICA라인이 도대체 어느 차이가 있나요? 궁금하실 텐데요. 일단은 HYA라인 같은 경우는요, 이름부터가 히아.
네. 아, 벌써부터 이름만 들어도 촉촉해지는 기분이에요.
맞습니다. 8종의 히알루론산이 들어간 게 바로 히아라인이고요.
8종이나.
그리고 저희 CICA라인 같은 경우는요, 그 유명하다는 병풀 추출물이 들어간 게 시카라인입니다.
우리 고객님들은 시카 하면 많이들 지금 핫해가지고 아실 거예요.
네.
시카가 한순간에 핫해진 게 아니라 지금 몇 년째, 수년째 시카는 이제 기본템으로 많이들 사용하실 거예요.
네.
오늘 CICA라인, HYA라인 두 가지를 보여드리고 있는데, 평소에 나는 수분감이 부족하다, 아니면 조금 많이 건조해서 피부가 좀 따갑다 하시는 분들은 HYA라인으로 가져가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네.
난 좀 트러블이 많고요. 더군다나 요즘처럼 마스크를 계속 몇 년째 착용하는 시즌에 피부에 트러블들이 걱정이 돼요.
좀 진정시키고 완화시키고 싶어요 싶으신 분들은 시카라인으로 이렇게 딱 들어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맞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은 해외에서도 그렇게 그렇게 유명하고 이렇게 드럭스토어에도 들어가 있는 이 스위틴의 HYA라인과 CICA라인을 지금 저희가 구성이 너무 풍성하잖아요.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하나씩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우선은 그러면은 저희가 CICA라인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CICA라인 같은 경우는 지금 연두색, 이 연두색 라인을 봐주시면 되는데요.
네.
첫 번째로 저희가 그러면은 기본 중에 기본인 토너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쵸.
일단 토너가 짠!
야!
일단 굉장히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저희가 시카 토너부터 하나하나씩 제형 보여드릴 텐데요. 토너가 일단은 저희가 굉장히 대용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일단은 여름철에 사용하시기에 너무너무 좋으실 거예요. 자, 토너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카 토너 같은 경우는요, 일단은 굉장히 watery한 제형이에요.
와.
이렇게.
지금 저희 watery 한번 차차차차 보이실까요?
그래서 이렇게 착착착착 해주면은 금방 빠르게 흡수가 되는 게 바로 이 시카 토너의 장점인데요.
네.
특히 이 시카 토너 같은 경우에는 시카라인이 전체적으로 병풀잎 추출물이 들어가 있잖아요. 거기에서 국한되지 않고 저희가 나이아신아마이드도 같이 넣어드렸어요. 사실 이 나이아신아마이드는 식약처에 미백 성분으로 등록이 될 정도로 피부를 굉장히 맑게 해주면서 이제 우리 피부 특히나 여름철에 피지 관리, 트러블 관리 이런 거에 좀 주목하시는 분들이 이 나이아신아마이드 성분을 굉장히 좋아하시는데 토너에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닥토하시거나 아니면은 화장솜에 듬뿍 얹으셔고 여기 딱 볼에 올려두세요.
오. 네. 스킨팩처럼 저희는 클렌징 또한 비건 인증받은 진짜 자연 친화적인 클렌징이거든요.
맞아요. 스킨팩처럼. 맞습니다. 저희 클렌징 폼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일단 좀 무겁네요.
<laughs>
150ml인가.
대용량.
와, 넉넉하게 넣어드렸어요. 그런데 제형 한번 저희가 보여드릴게요.
네. 네.
자, 일단은 저희 보시면요. 제가 한번 꺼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진짜 저희가 150ml의 든든한 용량까지 챙겨서 드리니까 씻었을, 이거 어떡해, 이것 봐. 이거는 가까이서 보여드려야 돼.
자, 보이실까요?
너무 크림, 진짜 마침 크림이 나온 것 같아요.
아니, 저 지금 약간 그거 같잖아요? 아이싱이라고 하나? 그 케이크 할 때 이렇게 딱 이렇게 올리잖아요.
네. 그쵸, 모양 만드는.
자, 제가 왜 이걸 보여드렸냐면, 사실 이 정도까지 탑이 쌓아질 정도면은 기본적으로 폼 클렌저가 굉장히 쫀쫀하겠다.
그쵸.
사실 이 클렌징을 할 때 거품이 굉장히 쫀쫀해야 되거든요.
맞아요.
근데 그 쫀쫀함이 일단은 거품 보여드리기 전부터 보이시죠? 이거 탑. 이런 거 보이셨어요?
아니, 이런 걸로 얼굴에 세안한다고 하면 진짜 깨끗하게 잘 닦일 것 같은데요.
와, 얼마나 거품이 잘 날까요? 이 쫀쫀한 제형감이 벌써부터 이렇게 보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이렇게 탑을 쌓았어요? 안 흘러내려요?
어머.
이런 거 보신 적 있어요? 처음 보셨을걸요?
없어요, 없어요. 저도요.
자, 그러면 거품 한번 내볼게요. 자, 이 정도의 쫀쫀함이기 때문에 물을 살짝만 해도요, 거품이 굉장히 풍성하게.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자, 저 지금 한 10번도 안 하고 3번 했나? 거품이 일단은 이렇게 우유빛깔로 내 피부를 만들어주는 거품이 이렇게 풍성하게 나옵니다.
저희가 국내 브랜드인데 해외에서 이미 많은 사랑을 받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에 국내에 런칭을 하면서 고객님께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맞습니다.
정말 많은, 전 세계의 많은 분들이 사용하면서 인증까지 해줬다는 거예요.
거기다가 그 해외 드럭스토어에 이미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이 마스크도 한번, 이 마스크팩 시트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희가
마스크가 얼마나 촉촉한지 저희가 한번 이것도 자랑을 해야 되잖아요.
자랑을 해야죠. 일전에 HYA라인 그리고 CICA라인 할 거 없이 너무너무 좋은데 제가 한번 딱 뜯어볼게요. 이지컷으로 아주 가볍게 하실 수 있고 한번 꺼내서 보여드리면 일단 시트 자체가 굉장히 시트가 우와 이 촉촉한 게,
촉촉한 것 봐. 눈에 보일 때 벌써 그 촉촉함이 보이시잖아요.
자, 제가 그럼 어느 정도 촉촉한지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쫙 짜면은
우와, 이 에센스예요, 이거 지금?
이거 다 고영양 에센스가 이렇게 가득 들어가 있어요. 지금 앞뒤로 이렇게 흐르고 있거든요. 지금 이 안에도 저희가 에센스가 가득가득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좋은 건 뭐냐면 사실 에센스 함량이 조금 적게 들어가 있으면 마스크팩을 하는데 어느 순간 코 밑에 약간 건조해지고 금방 떨어지고 하잖아요.
네.
근데 저희는 그런 거 없이 이렇게 넉넉하게 <gasps> 계속 떨어져요.
아니, 무슨, 이거 화장품 무슨 병을 지금 저희가 뜯은 게 아니잖아요.
진짜 앰플 하나가 가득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제가 이렇게 가득 들어가 있는 고영양의 앰플, 에센스가 가득 들어가 있는 거 보여드렸어요. 그런데 시트도 정말 만만치 않아요.
시트도 자랑해야 돼.
시트도 자랑해요. 지금 계속 나오고 있죠.